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직 주 하나님, 성령님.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셨는지 정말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요. 더욱더 우리를 점검하고 더 깨끗하게 만들어 나가게 되겠구나 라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님 뿐입니다. 자, 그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직 주 하나님, 성령님, 이것은 사명자의 신앙 고백이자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하다.
매일 우리를 돕고 사랑해주며 구원해주는 자는 오직 전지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성령님 뿐이다. 매일 전능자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우리는 존재하지 못한다. 하나님은 개인도 섭리사 전체도 돕고 함께해 주신다.
매일 무엇을 어떻게 도우시는지 도움을 받은 자가 깨달아 알려고 해야 알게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왜 매일 우리를 도우실까? 우리가 하나님과 성령님의 몸이 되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매일 이루어드리며 함께 살아가니 우리를 사랑하시어 매일 필요한 것들을 돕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80년, 100년, 120년씩 귀하게 키운 나무들만 귀한 것이 아니라 너희도 귀하니 저마다 자기를 귀하게 여겨라 하셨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자기를 귀하게 여겨야 자기를 가리는 것들을 없애고 깨끗이 하여 더욱 온전하고 귀하게 자신을 나타내게 된다. 지금은 자신을 점검할 때이고 깨끗하게 할 때다 하셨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매일 너희를 도우며 어려움을 해결해 주고 있다. 그러니 기도로 너희 어려움을 내게 알리고 끊임없이 간구하여라 하셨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걱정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섭리사 모두가 자기 할 일을 굳건하게 하고 자기를 점검하면서 자신을 온전하게 하면 섭리사 전체가 평안하고 온전해진다.
지금은 굳건히 자기 할 일을 하고 자신을 점검하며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최우선으로 할 일이다.
사명자는 성령 폭포를 청소한 후 선물로 작품왕 소나무를 주심에 감격하여 하나님과 성령님은 정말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구나. 이를 절대 믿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과 성령님의 뜻대로 목숨 걸고 행해야겠다 깨달았다.
하나님과 성령님의 도움을 받을수록 우리가 더 정신을 차리고 자신을 들여다보고 점검하며 자기 신앙도 삶도 온전하게 만들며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너희 모두 귀하니 내 말을 절대 믿고 행해라. 자신을 깨끗하게 할수록 온전하게 할수록 더 귀하게 된다. 말씀하셨으니 자기를 더 가치 있게 만드는 일에 몸도 마음도 빠져서 행해야 된다.
지금은 하나님과 성령님이 매일 한없이 돕고 함께해 주시는 때이니 의지도 마음도 꺾이지 말고 충성으로 행하기를 축원한다.
야심차게 24년 동안 기른 꽃나무와 주목들을 자르고 정리한 이유는 이전에는 심고 가꾸어야 할 때였지만 시간이 지났으니 점검하여 깨끗하게 정리할 때가 왔다.
섭리도 자기도 이제는 모두 점검하여 깨끗하게 정리할 때이다. 그러면 신의 형상을 발견하듯이 우리도 더 신부단장하게 되고 하나님은 이를 따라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하셨다.
하나님은 왜 이때 희귀종 작품 나무들을 발견하게 하는지 아느냐? 이때 그와 같이 귀한 너희들을 더 사랑하고 함께 주면서 섭리사가 기도한 대로 돕고 함께 주고 있다는 증표니라 말씀하셨다.
나 여호와와 성령이 너희에게 한없이 베풀어 주면서 100% 돕고 함께하며 신비하게 행해 주는 것을 깨달아라. 기도한 대로 해줄 테니 너희 염려를 내게 맡기고 성령에게 맡기고 기도하여라. 말씀하셨다.
아멘.
더 열심히 정결하게 점검하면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 성령님 뿐입니다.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 하나님, 성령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